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단 병원에서 퇴원해 집으로 가는 길에 잠깐 들렀습니다. 마음은 똑바로 서 있는데 몸이 자꾸 흔들려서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강서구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역사의 진보를 믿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위대함을 믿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 동지들을 믿습니다. 역사를 되돌아보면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분연히 떨쳐 일어나 나라를 구한 것은 언제나 백성들이었고 국민들이었습니다. 지금도 바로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강서구민 여러분들이 나설 때 아니겠습니까? 우리 앞에 거대한 장벽이 놓여 있습니다. 그 장벽의 두께와 높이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우리 안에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함께 손잡고 반드시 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께서 넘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보복과 갈등으로 점철된 사회가 서로 존중하고 대화하고 인정하고 국가가 가진 모든 역량이 사적 이익이 아니라 오로지 국가와 국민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쓰여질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첫 출발이 바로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입니다. 국민을 인정하지 않고 주권자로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지배 대상으로 여기고 업수이 여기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직접 행동으로 증명해 주실 걸로 확신합니다. 우리 안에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부족하고 억울한 게 있더라도 잠시 제쳐두고 저 거대한 장벽을 우리 함께 손잡고 넘어갑시다, 여러분. 서로 손잡고 단결해서 단합해서 국민의 위대함을, 역사가 진보하는 것임을 우리 함께 증명합시다, 여러분. 정치가 국민에게 희망을 주고 내 아들, 딸들도 최소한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지는 희망이 있는 사회. 오늘보다 내일은 더 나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사회 우리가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거대한 강물도 결국은 빗방울이 모인 것입니다. 국민 주권의 민주공화국은 깨어있는 국민들의 행동만이 국가가 국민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를 행동으로 증명해 주시겠습니까? 진교훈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서 국민의 무서움을, 이 나라의 주인이 진정 국민임을 여러분께서 확실히 증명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홍익표 대표님까지 모시고 세 분 모셨는데 혹시 휴대폰의 불을, 네, 휴대폰의 불을 한 번씩만 좀 다 켜줘 주시겠어요? 네. 얼마나 많이